동막역 형사처벌 감경사유 설명. 형사처벌에서 감경사유는 범죄자가 형량을 줄이거나 처벌을 경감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반적으로 감경사유는 범죄의 경위나 범인의 처벌 전력, 피해자의 합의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범행이 자발적이지 않고 외부의 압력이나 유인에 의해 발생한 경우 범행 후 반성하고 피해자에게 사과하는 태도는 감경사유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범죄의 성격에 따라 사회적 복귀 가능성을 판단하여 형량을 조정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약 본인이 형사사건에 연루되었다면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사건의 특성에 맞는 적절한 감경사유를 제시하여 법정에서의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때 자백과 반성의 태도, 피해자와의 합의 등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이는 변호사가 법적 전략을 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사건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신속하고 정확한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